안녕하세요. 캠핑러들을 위한 캠핑 커뮤니티 웹사이트 개발에 대한 연구로 발표할 안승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Introduction, Data Collection, 웹 서비스, UI Configuration, Conclusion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2022년 8월에 발표된 한국관광공사의 캠핑 산업 규모에 대한 캠핑 실태조사에 따르면 2019년에 비해서 2021년에 전체적으로 캠핑 산업 규모가 증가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즉 COVID-19 이후로 발생하였으며 코로나 잠식이 다가오는 아직까지도 캠핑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캠핑 산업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 자연스럽게 캠핑 이용자 수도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기존부터 캠핑을 이용하고 경험으로 인해서 본인만의 캠핑장이 어디가 있는지 아는 사람들에 비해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 정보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기존 캠핑 커뮤니티를 활용하더라도 캠핑장의 이름을 알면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캠핑장의 이름조차 모르는 경우에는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고려하여 직관적으로 지도를 통해 캠핑장의 위치를 파악함과 동시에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페이지인 드라이브 캠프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컬렉션입니다. 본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캠핑장의 데이터를 수집해야 합니다. 캠핑장의 데이터는 국내 open REST API를 제공하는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한국관광공사의 고캠핑 정보조회 서비스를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API를 통해 국내 캠핑장 주소, 이름, 설명, 위도, 경도 등의 다양한 정보를 JSON 객체 키값 형식으로 받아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받아온 해당 캠핑장 데이터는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카카오맵 API 안에서 표시되게 됩니다. 웹 서비스입니다. 이러한 캠핑 지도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AJAX 기술의 Fetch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Fetch를 통해 공공데이터 포털의 API 주소와 직접 통신하고 불러온 데이터는 저장되어 있다가 유저의 입력값에 따라 호출되어 페이지의 redirect 없이 마커를 통해 표시되게 됩니다. 마커를 통해 유저들은 위치와 주소, 공식 홈페이지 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페이지 redirect 없이 비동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좋아요 기능을 위해서 XML HTTP request 객체를 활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이러한 AJAX 비동기적 기술을 활용하면 페이지 전체를 redirect 할 때보다 성능 면에서 이점이 발생하며 사용자의 시각적 체감에서도 빠르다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UI configuration입니다. 사용자들은 게시물 view 페이지에서도 양쪽으로 구분된 이미지 섹션과 본문 섹션을 통해서 댓글이 많아져 본문 섹션이 길어질 때도 이미지를 계속 인식하면서 본문을 확인하거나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읽고 작성하는 등의 행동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게시물 view 페이지에 등록된 작성자의 캠핑장 정보를 클릭하면 즉시 지도맵으로 이동하며 해당 캠핑장의 정보를 마커로 표시해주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을 활용하면 웹서비스 내의 기능들에 대한 연관성을 부여해주고 사용자 친화적 관점에서 웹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게 합니다. Conclusions입니다. 직관적으로 지도를 통해 캠핑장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캠핑 관련 정보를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 웹사이트를 구현하였습니다. 최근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캠핑 산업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증가한 캠핑 입문자들에게 흥미를 잃지 않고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